여러분 지금 아무 소리도 없이 조용히 눈 뜨고 앉아 있어 보니 어떻습니까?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느냐, 뭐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 옛날 이런 게송이 있어요. 여래 열반이 근삼천제라. 여래께서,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지가 3000년이 가까워졌다. 그 요새는 이제 뭐 어떻게 해서 그런지 세계학자들이 모임이 있어서 불기 2500으로 500년이 줄어졌어요. 우리가 처음 출가했을 때만 하더라도 2900 몇십 년, 지금은 아마 3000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지가 3000년이 가까워졌다. 예. 그러니까 이제 명역수가 목숨도 따라서 점점점 줄어진다. 그러니까 기유하라 길이요. 거기에 무슨 낙이 있겠느냐. 갈수록 사람이 인수 84,000세로부터 100년에 한 살씩 줄어져 가지고 이제 차차차 나중에 가장 짧은 시기가 인수 10세, 10살까지 될 그때가 온 남자 키도 작아지고. 그러니까 무슨 낙이 있느냐 이라. 이제 그런 걸 생각해서 단근 정진호대 다만 부지런히 정진하되 이제 공부는 하는데 상념 무상하야 항상 무상한 줄로 생각해서 우리가 지금 숨쉬고 살고 있지만은 100년이 금시체대가 화살과 같이 시간이 빠르다 이라. 이게 항상 무상한 줄로 생각해서 신물 방일여 삼가 방일하지 말아라. 부지런히 정진 애로 써야 된다. 그런데 정진 애로 쓰기는 쓰고 있는데 정진이라 연마하고 있다. 연마 갈고 닦고 부지런히, 네, 진료 드리고 있답니다. 근데 여러분 공부를 정진하고 있는데 정진을 했었다면 지금 요 물건이 녹이 슬어가지고 형편없는 물건이 있다고 봅시다. 이것을 이제 하루하루 매일같이 뭐 걸레를 닦든지 약칠을 한다든지 하게 되면 어제 그렇게 녹슬었던 것이 녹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더 평탄해지고 나중에 윤이 나고 강이 나듯이 처음 우리가 정진 시작했을 때는 내 마음이 욕심도 많고 감정도 많고 그런 속에 살고 있던 내 자신이 어떤 마음 속에 무엇을 얻고 난 후에 얻었다 말이 참 묘한 말입니다. 거기서 중심에서 지금까지 그거에 붙어있던 모든 쓸데없는 감정, 욕심, 쉽게 말하자면 산란심이다. 그 다음에 마음이 피곤하다 보니 그래 똑똑히 분명히 알고 있던 마음이 나도 모르게 잠에 빠진다. 우리 마음 속에 중심에 눈 뜨면 이 생각 저 생각, 좋다 나쁘다, 좋은 거로 잡고 싶고 나쁜 거로 버리고 싶다. 그게 취사분별, 그 뜻대로 안 되죠. 그래 괴롭다. 이런 것이 우리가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끝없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쉴 새 없이 그 속에 쌓이고 살았다 이라. 그런 것을 마음의 중심을 잡고 마음의 중심을 잡는다 하는 것은 산란하지도 않고, 그럼 조용해졌다. 조용하지만 혼침에 빠지지 않다. 혼침에 빠지지 않고 항상 깨고 똑똑히 분명히 잘 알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조용하고 산란하지 않는 것을 정이라고 하고, 조용하기 때문에 시끄러울 때 몰랐던 것이 조용해짐으로써 분명히 알게 된다. 그래서 해라고 해요. 예. 그 정과 해가 둘이 아니죠.
네, 우리 왜 몰랐느냐? 두 가지 장애물이 복잡하게 생각하고 있으면 무엇이 지나갔는지도 몰랐다 이래. 그 다음에 졸고 있으면 모른다 이래. 졸지 않고 쓸데없는 생각이 산란하지 않으며 알 것도 없이 저절로 안다 이래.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그런 식으로 처음에 시작해서 연마했다면 하루하루 마음이 둘러싸고 있던 산란한 생각들, 또 마음을 어둡게 했던 혼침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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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진답니다. 이게 어제보다 오늘의 마음이 다릅니다. 그럼 내일은 더 좋아지고 앞으로 갈수록 산란했던 것이 사라지며 전혀 괴로움이 없는 안정된 마음, 또 혼침하지 않는 밝은 마음을 하루하루 1년 전 그때 내 마음과 지금의 마음 비교해보면 와, 내가 이렇게 달라졌구나. 마음이 맑아졌다 이래. 예. 그 마음을 맑아졌던 탁해졌던 관계없이 변함이 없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일체중생이라고 한다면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 벌레, 묘물, 곤충까지도 부처님과 똑같은 열반의 불생불멸이라 이 말입니다. 열반의 묘심을 다 갖추고 있답니다. 그 깨닫고 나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깨닫기 전에도 그 마음은 변함이 없이 썩지 않고 달라지지 않고 끝없는 과거로부터 지금 앞으로 끝없는 미래에 이르기까지도 서로 달라지고 변하는 것이 없답니다. 그런데 아깝게도 일체 중생들은 그 마음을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아요. 뭐 보면 이렇건 저렇건 또 좋다 나쁘다. 또 소리가 들려면 소리를 알자마자 또 이렇건 저렇건 주위 환경에 부딪혀보며 알게 되자 온갖 생각들을 해서 생각하는 거는 괜찮지요. 마음이라는 것은 나무 토막도 아니고 돌매도 아니고 능히 보고 듣고 생각도 할 수 있는 것이 그 마음의 묘한 작용이다. 생각하는 것까지도 괜찮은데 생각에 사로잡혀버리니까 생각 이전의 본래 모습을 가만히 잊어버리고 있다. 그래서 마음속에 이미 지나간 과거의 모습들이 이미 지나간 건데 그 지금이 이 자리에 가로막혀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 생각이 또 마음속에 가로막아 버리고 현재 내가 있는 현재 이 자리가 과거가 아니면 미래 생각들을 막아버리고 현실이 드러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답답하지요. 이제 그것이 이제 깨달은 사람과 깨닫지 못한 사람의 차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이 선문에 들어와서 화두도 들고 화두를 든다는 마음 깨닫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또 염불하고 기도하고 온갖 그 불사도 하는 것이 결국은 자기 마음을 깨닫기 위해서 자기 본 마음에 돌아오기 위해서 염불이고 기도고 불사고 하는 것이지 집도 잘 지어놓고 모든 물건 갖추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수행하려고 하니까 몸이 있기 때문에 몸을 보호할 만한 집도 필요하고 모든 시설이 필요해서 그런 것이지 시설만 갖춰놨다 하지만 속에 있는 알매의 자기 마음을 닦지 못했다면 아무런 뭐 뜻이 없는 것이다. 그러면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여러분 이때까지 몰랐던 것을 영릭한 사람 대반에 알아차린다. 영릭한 사람. 여기서 영릭하고 영릭하지 못한 두 가지 구분. 영릭한 사람은 말 한마디 듣고 깨닫고 혹은 기침소리 듣고도 깨닫는다. 그런 말 들었지요. 그렇지 못한 사람 아무리 법문 듣고 책자도 보고 온갖 행위를 하고 있어도 알아차리지 못했다. 근데 가장 깨닫기 쉬운 방법이 수행 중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빠른 방법이 뭐냐면 염불했던 기도했던 그 관계없이 무엇을 하더라도 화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화두를 들고 있는데 왜 이때까지 깨닫지 못했느냐 이래. 그 뭐가 잘 못하고 있는 거래. 예, 깨닫는다는 거는 무엇을 깨닫는 겁니까? 응? 다음에 어디에 바깥에 어떤 모양을 깨닫구나. 그런 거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깨달았다 하는 것은 자기를 깨달았다 이 말이죠. 자기를 깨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깥에 나가면서 소리를 지르고 고함을 지르며 내가 밖에 있던 내가 자기에게 돌아옵니까? 그러지 않죠. 네가 뭐 때문에 염불을 하고 있느냐? 네가 뭐 때문에 생각을 하고 있느냐? 내 자신을 깨닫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 너는 도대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바깥으로 향해 소리 지르고 있느냐? 자기를 깨치려면 자기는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다. 그래서 이때까지 밖에 뭐가 있는 것이 불러 비춰봤다. 비춰버려 돌매고 살이고 흙이고 이런 것만 보이지 내가 보이질 않아요. 그때 옆에 친구가 자네 아까부터 뭐가 그렇게 불을 밝히면서 뭘 찾고 있느냐? 내가 어디에 있는가 싶어서 이래 지금까지 비추고 있다. 그러니까 야, 바깥으로 비추지 말고 네 자신을 알려고 하며 밖으로 비추지 말 반대로 돌이켜보라. 근데 회광반조라면 바깥으로 비추고 있던 빛을 요새 말 유턴입니다. 자, 그럼 눈이 부시다. 아, 내가 여기 있었구나. 그죠? 옛날 선사가 그런 말이죠. 그렇게 천사량, 만사량, 천번 생각하고 만번 생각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가 없어요.
경전도 보고 책자도 보고 모르는 것이 없어요. 불교의 용어, 상식, 화엄경, 법화경, 기신론 할거 줄줄줄줄 외우고 있어요. 그래도 뭐 아무 깨닫지 못해서 그래서 마음 한 군데 집중시켜서 화두에 의심을 하나 집중해서 가만히 생각했었다. 화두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깨달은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 그게 환해 보입니다. 깨달은 사람의 입장에서 깨닫지 못한 사람들을 볼 때는 저놈이 나나 똑같은 사람이다. 저놈이 배고프면 나도 배가 고프고, 저놈을 때리면 아프고 나도 같이 아프다 이라. 뭐 특별한 것이 하나도 없는데, 그런데 깨닫지 못한 사람은 거기서 뭐를 얻겠다, 구하겠다, 찾겠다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는 자기를 두고, 자기를 놔두고 다시 자기를 찾고 있다 이래. 근데 그게 사량분별이라 해. 그 사량분별만 놔버리면 <laughs> 본래 있던 자기다 이래. 예. 생각 쉬고 나서 있는 생각 쉬거나 쉬지 않거나 관계없이 자기가 있는데, 그거를 생각에 사로잡혀다 보지 못했기 때문에 모든 사량분별을 끊어주기 위해서 그 수단 방법이 화두공안이라고 하는 겁니다. 화두공안에는 생각으로 따질 수 없는 거 말로서 요래저래 붙일 수 없다. 생각으로서 알 수 없는 것이 말로서 해결을 못하. 그러니까 말도 끊어버리고 생각도 끊고 보라. 그러니까 염도라는 생각을 많이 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 영궁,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생각 다 해버려요. 그럼 생각에 다 했다면 생각 없어졌다 이 말이거든. 그래 무념처, 모든 생각 끊어진 자리에 딱 너도 안이비 설신 육근에서 눈으로 보는 모습, 귀로 듣는 모습, 코로 냄새 맡는 모든 그대로가 진리요 도다이라.
네. 그래서 옛날에 선사들이 그렇게 애로 쓰고 애로 쓰다가 도저히 기진, 맥진, 뭐 기운도 다 하고 맥도 다 하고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요. 그래 어두건 아이고 이제 뭐 이상 공부해봐 나올 것도 없고 피곤하게만 하고, 여러분 다 그런 경험 아마 해봤을 것입니다. 그래도 우두커니 오련 무사자 우두커니 아무 일 없이 막 허탈한 마음으로 이래도 저래도 안 되고 멍청하게 앉아 있을 때 갑자기 밖에 종소리 꽁 나면 아무리 멍청하게 있어도 종소리 콩 나면 자고 있으면 모르지만 종소리 듣자 화지일성이라고 합니다. 아, 뭐 종소리 나면 누가 알아차립니까? 자, 아이고, 종소리 듣고 자기가 자기를 깨달아도, 그럼 종소리 어제 아래도 수없이 듣고 있었는데 그때는 온갖 생각, 복잡한 생각 속에서 듣고 있었기 때문에 소리를 시끄럽다고 쫓아버리고 뭘 얻으려고 마음속에 사로잡히고 있었다. 지금은 모든 것이 기진맥진 돼가지고 다 놓고 보니까 종소리 나니까 <laughs> 어제도 시끈 듣고 있으면서도 지금 모든 사량 분별 끊어진 그 속에서 또 들어보니까 아, 바로 바로 이거는구나. 화지일성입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보세요. 지금 항상 예불소리, 목탁소리, 종소리 다 듣고 있잖아요. 보통 사람들이 사람 보면 짐승벌레 들어가지. 근데 우리는 복잡한 감정 속에서 듣고 있는 겁니다. 감정 속에서 듣고 있으니까 듣기 싫은 소리 있고 듣기 좋아하는 소리 있고 막 마음이 답답하고 그랬었다 이래. 예, 소리가 나를 괴롭히고 있는 건 아닙니다. 마음속에 모든 복잡한 생각을 안고 모든 소리가 들어오고 모든 걸 보이니까 좋고 나쁜 취사 분별들이 일어난다. 그 생각 다 깔아고 보니까 소리가 나니 이 소리가 천사량, 만사량, 홍로의 일점설이다. 1000번 생각하고 10,000번 생각했던 것이 빨갛게 불이 붙은 이제 화로에 한점 눈을 집어던져 들어가자마자 녹아버렸다. 일체 사량 분별을 끊어졌다. 일체 사량 분별을 끊어진 그 자리에 소리가 분명히 들려오고 앞에 분명히 눈앞에 푸른 산이 보이고 그 청성, 첩첩, 미타불이 그런 말 계속 있잖아. 와, <laughs> 자기 마음 놔두고 쓸데없는 생각하고 있었다. 그래서 옛날에 선사의 법문이 임제록에도 있어요. 구하면 구할수록 멀어지고 찾으면 찾을수록 거리 떨어진다. 찾지 말아라, 구하지 말아라. 그러면 됐다. 그 희한하지요? 찾지 말아라, 구하지 말아라. 찾지 않아도 구하지 않아도 입에 차를 마시고 차 맛을 잘합니다. 종이 울리며 종소리가 잘 들립니다. 그거 찾을 필요 없잖아요. 구할 것도 없죠. 바로 요 자리다 이라. 지금 여러분이 눈 뜨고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지만은 눈 뜨고 있으면 요 물체가 보이죠. 제가 손 흔들고 있는 거 잘 보이죠? <laughs> 손이 중요한 거 아닙니다. 상대가 손을 흔들면 손 흔들고 있는 줄 알고 있고, 소리가 나면 소리인 줄 알고, 찬 곳이면 찬 줄 안다. 그건 내 자신이 아니고 뭐냐. 어디 남입니까? 그렇죠? 예, 바로 요 자리다. 이래. 요거를 모르고 따로 뭐가 있다고 구하고 찾고 해보니 30년 동안 잠을 안 자고 했지만 얻어지는 피곤한 것만 얻어졌다. 그렇죠? 그게 반야심경에 무지, 영무다 새삼스럽게 깨달았다고 하는 지혜도 없고 또한 얻을 것이 없다. 얻을 것이 없는 줄 알아차렸기 때문에 거기에 반야의 깨달음의 지혜로 말하자. 얻을 것이 없기 때문에 보리살타 수행자가 거기에 의지해서 지금까지 모든 무유, 공포, 원리, 전도, 몽상 두려움이 없어져. 그러니까 배고플 때 밥 먹으면 되고, 일할 때 일하고 피곤하면 쉬었다 하고 또 예불 때 예불 하면 되고 또 일할 때 일하면 되고 뭐 특별한 것이 없다. 그럼 와, 나 이제 완전히 마음을 푹 놨다. 지금까지 마음이 그렇게 산란하고 내가 언제 얻어질지 언제 깨달을까 하고 초조했던 거 그게 있어. 그 맞대로 안심이다. 마음 편안해졌다. 누가 뭐라고 물어보면 빙긋이 웃지요. 예, 당신 밥 먹을 줄 압니까? 그러면 됐다 이라고. 밥 먹을 줄 아는 것이 뭐 누구나, 그러니까 이건 누구나 알고 있는 바로 이 자리다. 그런데 첫째 이 뜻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 그 종소리를 들었던 말 한마디로서 들었던 알아차렸지만은 내가 이 마음을 알아차리기까지 지금과 쓸데없는 온갖 감정이랄지 욕심이랄지 이거 심한 사람이 있고 덜한 사람도 있대. 심한 사람은 비록 알아서 앉아있어 보면 벌써 앞에 현실이 지금 이 방 안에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 있으면서 온갖 생각들이 서울, 남대문, 자갈집, 대구, 뭐 어디로 뭐 이렇게, 와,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마음이 산란하고 그러냐. 산란하면 어찌 됩니까? 사람 피곤하면 괴롭습니다. 또 그 다음에 잠에 빠진, 아, 이것이 왜 내 앞에 붙어 있느냐. 지금까지 과거로부터 그거를 자기 마음에다가 기암 가구처럼 갖춰 놓은 거예요. 그걸 다 떼내버려요. 그래야 우리가 앉아서 좌선할 때 벽을 보고 있을 때 벽을 향해서 눈 뜨며 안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 눈에 벽 보게 하는 데는 특별한 기술, 특별한 생각 필요 없어요. 오히려 그런 것이 있으면 벽이 내 눈에 들어오지 않죠. 딱 놔버리면 저절로 보인다. 그 잠시 동안에 저절로 보이는데 아무런 재미없다가 보니 사람이 또 이렇건 저렇건 생각하게 돼. 그 어찌 됩니까? 내 마음과 벽 사이에 모든 사랑 분별이 또 혹은 혼침 이것이 가로막아버리 벽이 내 눈에 들어오지 않죠.
그것이 우리 폐단이다. 근데 깨달은 사람은 요걸 알아차리기 때문에 산란하지 않고 혼침하지 않도록 또렷이 눈을 맑게 눈을 뜨고 됩니다. 근데 깨달은 사람, 눈 뜬 사람이라고 하라. 눈 떴다. 깨닫지 못한 사람은 전부 개성을 하고 있던 전부 다 잠꼬댕이라 이라. 지금까지 환상 속에 내가 살았거든. 이렇게 저렇게 염불 기도 따져보죠. 결국 생각이라는 건 환상이다. 환상 속에 묻혀있던 내가 모든 환상을 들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각이다. 깨달은 사람과 깨닫지 못한 사람 똑같은 마음이지만 깨닫지 못한 사람은 마음속에 온갖 생각이 환상이 가려서 환상 아닌 마음 보지 못한 것을 미한 사람이고, 깨달은 사람은 그것이 쓸데없는 생각인 줄 알았기 때문에 모든 환상이 드러내버리고, 환상이 드러내 뭡니까? 각만 남았대. 그거 차이입니다. 또 너무 오래 하게 되면 밖에 너무 춥고, 또 요새 코로나 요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너무 오래도록 하지 마십시오 했기 때문에 그래도 한마디를 하고는 데려가야 안 되겠어. 이 충분히 이해됩니까? 여기서 이거 믿어지느냐, 깨달음이라는 신성취, 믿음 성취. 믿음은 내가 나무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래 손 흔들으면 손 흔들고 이런 걸 알고 있다. 이것이 나다. 이거 왜 없다. 이거를 믿는다. 그것이 혼침과 산란에 묻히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수행의 모습입니다. 오늘 여기까지.